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함대길티비의 함대길 인사드립니다. 네, 팔월 삼십일일 이 차 라이브 방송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라이브 방송은 어, 육백 개, 육백 개 가지고 시작을 할 거고요. 이거 제가 조금 아까 일 차 방송 때 오백 개에서 어, 백 개, 백 개 수익 내는 거 깔끔하게 라이브로 보여드렸고요. 그 금액 그대로 이어받아서 요 금액 가지고 이 차 방송 생활바카라 진행해 볼 겁니다. 네, 카지노는 오케이 카지노 이용할 거고 바로 접속해서 이 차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 차 방송도 <clears throat> 목표 백 개, 백 개에서 백오십 개 정도로 잡아서, 어, 흐름을 좀 보고, 자, 그렇게 마감하는 거 라이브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괜찮은 그림을 좀 찾아야 되는데 이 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야, 좀 어렵긴 하다. 근데 이번에 빨간색 뭐야? 이번에 뱅커. 이번에 뱅커가 나오면은 베팅할 만할 것 같긴 한데 나오는 것 좀 보고, 보고 베팅할게요.
Bankers first card seven. Banker needs an ace, I want a big
여기서 이가 뜨면
I have a
삼이 떴네요.
Double red. I will start with players. It's a five, so banker needs six, seven, eight, all ten. The bips to begin with a big chicken.
플레이어가 내려오는데
Five over banker.
이번에 플레이어로 베팅 한 번만 해보고 안 맞으면은 다른 방으로 이동할게요. <clears throat> 자, 플레이어에 스무 개 가겠습니다. 스무 개.
That's okay. Majority
자, 가자.
Player has two. Bankers first card.
Bank units eight hundred. Two pairs, three quarter. Eight. Bank units. No quick
아, 여기에서 나인이네요.
Nine over
자, 다른 방으로 이동할게요.
Congratulations. New betting.
자, 괜찮은 방이 있는지 좀 보고.
Bets okay.
자, 여기 일단 줄 타는 방이 있어서, 와, 뱅커가 하나밖에 안 찍혔어. 이번에도 플레이어 떨어지면 들어가겠습니다. 와, 씨, 대박이다. 이거 처음부터 탔으면은, 여기부터 탔으면 오늘 이 차 방송 바로 끝난 건데, 아, 지금 살짝 늦은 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미 십일 대 십일, 아니, 십일 대 일이라서 늦은 감이 있긴 한데 지금이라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플레이어 스무 개. 아, 마침 딜러도 바뀐다. 이러면은 이렇게 딜러가 바뀌면 흐름이 또 바뀔 만한 위험성이 또 있어요. 자, 한번 지켜봅시다. <clears throat> 자, 가봅시다.
Seven
칠 좋구요. 자, 좋습니다. 아직은 완전히 늦진 않았나 봅니다. 지금 이거 오케이 카지노에서 게임 하시고 있는 형님들 있으시면 이 방 들어오셔서 이거 줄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정보 드립니다. 아, 지금 당장이라도 끊어질 것 같아서 스무 개씩만 탈게요. 스무 개씩만. 아, 그리고 입장 관련해서 이제 질문 주시는 형님들이 많은데 제가 이거 영상 끝나고 나면 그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고 있어요. 고정 댓글 통해서 참고하시고, 네, 입장하실 분들은 입장하시면 됩니다. 요새 뭐 코로나 때문에 직접 가서 뭐 이렇게 카드도 못 치고 하는데, 자, 이렇게 온라인으로 치면 편합니다. 환전도 확실하고요. 자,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야, 아, 이거 근데 볼수록 아쉽다. 조금 더 지켜봤으면은 많이 먹었을 것 같은데. 아, 끊기네요, 여기서. 근데 구. 그래도 banker 하나 찍히고 또 플레이어 장줄이 나오길 바라면서 플레이어로 스무 개 더 베팅할게요. 이거 안 맞으면 좀 떨어지는 거 보고 다시 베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시 플레이어로 일 대 사. 아, 아깝다, 아까워. 이 좋은 방에서 이만큼밖에 못 먹다니. 자, 몇 게임 보고 나서 그림 괜찮아지면 들어갈게요. 이미 그림이 완전히 뭐 망가지긴 했는데 한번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세요. 이번에 자, 이번에 마지막 플레이어 안 맞으면 딴 방으로 이동합니다. 아씨, 삼이 일로 떨어졌어야 되는데 이 방은 저랑 사대가 안 맞네요. 자, 다른 방으로 이동을 해주고요. 자, 이 차는 조금 쉽지 않게 흘러가네요. 자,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어, 바카라는 멘탈 게임이기 때문에 멘탈만 잡으시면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Well, please place your bets right now.
음, 이거는 플레이어로 베팅을 할게요. 왜냐면 팔 대 십오라서 웬만하면 banker, banker 쪽 그림일 때 베팅을 하고 싶은데, 지금 이 중국점 그림 보시면 파랑 색깔이 지금 한 번도 두 개 이상 떨어진 적이 없거든요.
Good luck on your bets.
그래서 저 그림을 한번 믿고 플레이어로 베팅을 해볼게요.
Eight, two on the bankers.
그렇지. 자, 보셨죠?
Player wins natural eight.
깔끔하게 깔끔하게 그냥
Congratulations. Well, it's time to place your bets.
먹어버리고요. 이제 여기가 좀 어렵다. 여기는 퐁당으로 다시 banker가 떨어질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이번에는 이 원매 그림 보고 지금 플레이어가 이 두 개 이상 떨어진 적이 한 번도 없었고, 그 다음 구 대 십오로 banker가 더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banker로 서른 개 베팅을 해주겠습니다.
Thank you. And let's have
자, 이런 식으로 베팅 금액 조절하시면 돼요.
five five for the player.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내추럴 에잇으로 그림대로 이쁘게 가네요.
Banker wins natural eight Confidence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림이 하나 더 떨어졌죠?
Good luck on your
지금 아까 따라갔던 중국전 그림 파랑 색깔이 떴기 때문에 이번에는 뱅커로 다시 서른 개 베팅 진행합니다. 지금 이거는 모든 그림이 banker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온, 온 우주가 그냥 banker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직히 이거 banker 안 나오면 그냥 개 배신이에요, 솔직히.
Sorry, this is not any person.
와, 여기서 진짜 이거 사람 등에 그냥 칼을 꽂아버리네.
<laughs> It's one player compliments to
와, 이건 살짝 배신이다.
Please place your Here is the exchange.
자, 이러면 중국점 그림도 깨졌고,
Good luck.
자, 다시 이거 이번에 banker 안 맞으면 다른 방으로 이동할게요. 줄 떨어지는 거 한번 잡아보자.
Hello, ladies and gentlemen. My name is Tatiana. I will stay with you for the next session. Bets are closed. One forty player.
자, 일 대 삼.
Forty bankers, third forty player. Banker needs ask.
좋습니다.
Six bankers. Congratulations. This
자, 일단 지금 줄이 떨어지니까 줄 떨어지는 거 한번 잡아봅시다. 자, 지금 이 중국점 이 군, 이 군 그림 보고 뱅커로 베팅하겠습니다. 뱅커에 스무 개 베팅했고요.
Good luck.
자, 새로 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Play is
아, 이거 약간 지금 장난질, 장난질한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이렇게 싹 이렇게 카드 해가지고 저기서 나인이 나와. 팔 나왔는데. 아, 이러면 너무 속상해 진짜. 다시 이거 안 맞으면 딴 방으로 갈게요.
Bets are closed. Four forty player, five forty player. Player needs extra. Banker needs last.
아, 사 까비.
Three forty player, eight forty player. Congratulations. Betting time.
자, 아직 원매 그림이 하나 살아있어서 요것만 한번 베팅하고 안 맞으면 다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 차는 찍어먹기로 가야 되나요? 쉽지 않네요. 자, 일단 이 판 시원하게 한번 먹자. 가자. 가자!
Four forty player.
자, 사. 아, 사 대 이.
Player.
와, 존나 높네. 그래도 타이로 지켜냅니다. 자, 똑같이. 자, 남자는 뚝심 아닙니까? 뚝심 있게 밀어붙입시다. 자, 가자. 오케이. 좋습니다. 아. 자, 제대로 밀어붙였죠. 이 정도면. 자, 내추럴 나인 깔끔합니다. 아주 좋아요. 아, 이게 존나 어렵네. 제 선택은 banker. 자, 스틱 떨어지는 거 믿겠습니다. 스틱 떨어지는 것도 있고 십이 대 십팔로 banker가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중국장 일 군 그림도 무조건 banker예요. 솔직히 이거 banker 아니면 이거 진짜 또 개배신이야. 그렇지. 이거 왠지 내추럴로 이길 것 같지 않나요? 자, 내추럴은 아니었고요. 삼 대 이 picture. 그렇지! 깔끔하게 내추럴은 아니지만 나인 만들어내면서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일단은 시작점으로 돌아왔고 여기부터는 수익인데, 아씨가 그림이 플레이어 그림이란 말이야. 플레이어. 에이, 그림대로 가자. 그래도 그림대로 요 정도면은 이쁘게 가고 있는 테이블이어서 그림대로 갑시다. 그림대로. 자, 플레이어 스무 개 베팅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수익입니다. 까비 삼, small small small. 존나 높네. 와. 자, 뭐 이것도 그림이 완전히 깨진 건 아니어서 이 방에서 조금 더 쳐볼게요. 이래서 적게 나오는 거에 베팅하기 싫어 진짜. 이건 좀 보고 들어갈게요. 어렵습니다. 자, 일 대 삼. 아, 이게 타이가 나와? 골까네. 이거는 딱히 보이는 그림이 없어요. 중구난방이라서 이럴 때 그냥 지켜보는 게 맞습니다. 지켜보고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Seven,
자, 영 대 일 플레이어가 내려오네요.
six,
자, 이러면 이 그림이
Betting.
아, 씨, 플레이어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한번 가봅시다. 플레이어에 스무 개 베팅할게요. 이 지금 중국점 일 군 그림 보고 플레이어로 베팅합니다. 플레이어가 이 이상 떨어진 적이 없기 때문에 빨간색이 찍힐 거라고 믿고 플레이어로 베팅을 진행했습니다. 자, 스무 개 갔고요. 자, 깔끔하게 내추럴로 가자. 한방! 그렇지. 깔끔한 내추럴 나인. 자, 이렇게 상대방도 <laughs> 내추럴 나인이 나오면서, 아, 나 씨발 어이가 없네. 자, 다시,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나인 나왔다고 좋아했더니 똑같이 뽑고 있네. 아, 씨발, 이거 타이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왠지 또? 자, 타이에도 열 개만 가볼게요. 이게 타이 다음에 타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또 이 육매 그림에서 요 라인에 지금 타이가 또 두 번이나 있기 때문에 충분히 타이 갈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여기서 귀신 같은 오 까비. 뭐 뒤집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자, 하지만 상대방이 뒤집으면서 와, 진짜 뭐 거의 씨발 미친 방이다 이거. 미친 방이야 그냥. 산전수전 그냥. 자, 이 방은 그림이 깨졌기 때문에 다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야, 씨발 누르면 뭐하냐. 다시 눌리는데. 자, 이 차 방송 쉽지 않고요. 한 번만 껐다 킬게요. 지금 이거 그림이 제가 볼 땐 어, 최신화가 안 된 것 같아서. 가자. 자, 줄 타러 가자. 자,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세요. 여기서 끊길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뱅커 떨어지면 이 방에서 칠게요.
Uh, one two players, three for bank, it's a great for player.
일 대 사. <clears throat> 깔끔하네.
Congratulations. Good luck to you.
아, 씨, 이거 한번 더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틱이 이거 한번 더 보고 들어갈게요. 왜냐면은 개인적으로 이 일곱 개 내려왔을 때가 가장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Betting time.
여기서도 또 끊겼었죠, 앞에.
So for the um the back rate I've ordered, play wins another one.
자, 이런, 이런 거는 아주 잘 봅니다, 귀신같이. 그리고 사실 이 육매에서도 힌트를 주고 있었어요. 이 육매 여기 라인에 뱅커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자, 요렇게 피해가는 법 한번 알려드렸고요. 자, 손실 안 보시려면 이렇게 회피를 잘 하셔야 돼요. 무조건 줄만 보고 막 달려들면은 잃어요. 와, 근데 좋은 그림이 안 보인다.
Player, six for bank, it's a great for player. I give six
여기 가볼까? 뱅커가 떨어졌네요.
Placement.
아이 몰라, 질러 먹어. 자, 일 차 때 수익 본 금액 다 넣었습니다.
Five five
아, 자, 방금 약간 승부수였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 이 차 지금 흐름이 너무 안 좋거든요.
My God.
제가 볼 때, 어, 이 차 방송 이거, 이거 여기서 끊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어, 이렇게 생활바카라 방송이라서 이렇게 흐름 안 좋을 때는 무조건 끊고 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사실 맘 같아서는 그냥 막 억지로 밀어 넣고 싶은데, 아씨, 칠까? 아, 끊어서, 아, 끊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흐름 안 좋을 땐 무조건 끊어서 가야 되거든요. 음, 존나 안 좋아. 아, 이거 제가 볼 때는 한번 기를 모았다가 삼 차 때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삼 차 때 그냥 원기옥을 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좀만 더 지켜보고 괜찮은 그림 있으면 쏘고, 괜찮은 그림 있으면 찍어 먹고, 안 맞으면 그냥 이 차 방송은 종료하고, 어, 삼 차 때 다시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제가 볼 때는 이거 억지로 쳐봐야 여기에서 손실이 날 것 같아서 그림이 하나 있긴 한데, 아, 어렵다. 뱅커로 한번 쏘고 싶긴 했는데 어려워요. 육매 그림이
Super player and bank and super player and super bank.
타이. 아, 이러면은 한번 갈만한데. 아, 딱 한 방만 쏠게요. 한 방만. 이거 맞으면 더 치고 안 맞으면 이 차 깔끔하게 여기서 일단 마무리합니다. 자, 제발 생명, 생명 연장 한번 시켜주세요.
Skill up.
자, 씨발 제발.
So winning super player.
육 좋아요. 지랄만 안 나면 오케이. 자, 좋습니다. 일단 원점으로 돌아왔고요. 자, 자, 결국은 제가 수익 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한 방 더 쏴 이거. 자, 오십 개만, 오십 개만 쏘겠습니다. 존나 떨린다. 자, 자, 자.
Uh, one per player, button possibly per player.
자, 오 좋아요. 픽처. 깔끔! 아, 미쳤습니다. 자, 단 두 방 만에 지금 찍어먹기로 거의 개떡상했고요. 지금 사십사 개, 사십사 개 수익 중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어, 안전하게 오십 개, 육십 개만 더 수익을 보면 되기 때문에 다시, 다시, 어, 그림을 좀 파악을 해서 괜찮은 그림 때 찍어 먹는 걸로 할게요.
Uh, betting challenge one. Uh,
자, 플레이어가 떨어지는구나. 이번에는 그러면, 아, 각인데 한번 쏠까? 아이씨, 쏘자. 쏘고 끝내. 깔끔하게 그냥. 자, 여기서 먹으면 이 차 방송도 어쨌든 성공입니다. 아, 이러면 안 끄길 잘했지. 자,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구호 좋아. Pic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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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ture.
uh,
Nice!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이 차 방송도 성공을 시키면서, 어, 정확히 육백 개 시작해서 칠백사 개로, 어, 백사 개 수익 나는 걸 라이브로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에 좀 위험하긴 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어, 이겼네요. 아씨, 아주 깔끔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차 방송 여기까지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요. 이따가 삼 차 방송 때, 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 방송은 오늘 아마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 사이에 킬 것 같아요. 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혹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 관련 질문에 대한 답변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 챙겨 드세요.